허성무 시장님과 또 인사 한번 나눠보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시장님 고생 많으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두렵습니다.
예.
<laughs>
양덕동에서 이제 동네 조그만 사진관이고요. 예, 가족 사진하고 이제 연인들 사진, 아이들 사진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사진관 특성상 이제 아이들 동반한 가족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차량을 가지고 방문을 해주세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주차 공간이 없다 보니까 한참 주차한다고 돌아다니시다가 예약 시간보다 늦게 도착하시거나 또 뭐 힘드시니까 표정도 어두워지고 이래, 이래서 가게 운영하는데 사- 사실 조금 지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쪽에 공공주차장이 거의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쪽에는 없는데요. 저희들이 저쪽에 지금 곧 오픈할 때 한 이백오십 대, 그거는 거기서 멀어서 걸어갈 수도 없는 곳이고, 어쨌든 그쪽에 더 주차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저희들이 더 부지런히 찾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주변에 아, 이런 곳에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은 예, 건의를 주시면 저희들이 타당성 검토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작년부터 주차 단속이 좀 많이 엄격해졌어요. 이쪽 동네에. 예, 근데 이제 주차 공간은 하나도 늘지 않은 상태에서 단속만 좀 엄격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얼마 전에 뭐 티비에 보도가 나고 난리가 났죠. 도계동에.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래고 저 그렇게 뭐, 예, 주차 위반 스티커 많이 끊긴지는 몰랐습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당장 그 다음날 제가 나가서 현장에 가서 보니까 과거보다 새로 도로가 나고 공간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쨌든 주차 금지 차선이 돼 있고 이러니까 주차 위반 때문에 이제 신고가 많이 들어와요, 이웃에서.
예. 음.
그러다 보니까 한번 스티커가 끊친 이 이웃은 또 화가 나는 거예요.
스크래치 많이 납니다.
예, 그래, 그러면 나도 신고해. 이제 또 이웃들 불법 주차 또 신고. 그 이웃들끼리도 불신이 생기는 거예요.
와. 예, 사이도 안 좋고.
그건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나가고 추가적으로 주차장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저녁 뭐, 어, 어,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아, 오전 아홉 시까지 뭐 이렇게 임시로 주차를 허용해 주는 거, 주말도 허용해 주는 거, 이런 이제 여러 가지를 시행하는데 그 상황 상황 따라서 그런 것들이 허용도 되고 또 열린 주차장도 만들고 또 필요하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주차 공간을 확보해드리고 이런 걸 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네. 어. 음. 아,
어, 뭐 말씀드릴 게 많은데, 아, 이 뭐 주차장 나오니까 머리가 너무 아픈데.
맞습니다. 아, 어쨌든 뭐 이 주차 문제는 하루아침에 해결될 문제는 아니지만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고 이렇게 많은 예산이 확보가 돼야 할 수 있다는 걸 또 이렇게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또 시장님과 가까워진다 이런 느낌이 또 많이 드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서 시장께서 좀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조금 속이 좀 시원해지셨는지 궁금해요.
아, 예, 뭐, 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신경 써주신다고 하니까 좀 속이 좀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위로 올라가면은 저희들 그 또 양덕 이동 동사무소 있지 않습니까? 그죠? 행복지센터.
예, 그쪽까지 다 복잡하거든요.
예.
골목마다 다 복잡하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자관 어쨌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를 하늘에 매달아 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근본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의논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어, 예, 시장님이 아주 그냥 머리에 쏙쏙 박히게 지금 잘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요즘 참 자영업 힘드실 텐데 오늘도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